살아가면서 우리는 사람과 사람의 사귐이 있습니다. 대부분 우리는 사람과 사람의 사귐은요, 영의 사귐이 있고 육의 사귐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영의 사귐이냐 육의 사귐이냐는 것은요, 하나님 말씀으로 지금 대하느냐 아니냐는 겁니다. 여기에 보니까 태초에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 이분은 예수님이셔요. 예수님을 생명의 말씀. 음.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님이시거든요. 그래서 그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만졌다는 것은 예수님을 접촉했다는 거죠. 눈으로 본바고 자세히 보고 우리 손으로 만진 바라. 예수님의 이 땅 일생의 상은요, 말씀 그대로 사신 삶이에요. 예수님은 그 말씀에서 조금도 이탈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심지어 십자가에서 못 박힐 때도 그 말 한마디 한마디 하실 때 어, 이렇게 함으로 말씀이 응하게 되었다. 말씀이 이루어졌다. 말씀 그대로 사셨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사 절에 보니까 어떤 말씀이 있냐면요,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 얻는 것. 아들을 보고 믿는 자, 영생 얻는 겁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했느냐? 그대로 해야 됩니다. 예수님은 보여주시고 말씀하시고 마지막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보여주고 말씀하고 그렇게 사셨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런 고백을 했죠. 내가 예수님을 본받는 것처럼 너희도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생명의 말씀이 이 생명에 나타내시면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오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이시니라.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합니다. 그러니까 사귄다. 저는 이 말을 굉장히 이 말씀을 오늘 아침에 여러분에게 좀 강조하고자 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누구하고 뭘로 사귑니까? 뭘, 어떤 것으로 사귀고 있습니까? 여러분 어제는 뭘로 사귀었습니까? 우리는 사귀는 겁니다. 그런데 내 생각으로 사귀는 것은 육으로 사귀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상대하는 것은 영으로 사귀는 겁니다. 여러분 로마서 팔 장 오 절에 뭐라 말씀해요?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다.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산다. 이거예요. 여러분, 우리 많은 그리스도인들은요, 말씀으로 사귀는 것에 별로 관심 안 가질 수 있습니다. 그건요, 육으로 사는 겁니다. 육으로. 그 육으로 사는 것은요, 육의 사귐은요, 하나님 볼 때 아무 가치가 없습니다. 우리가 어떤, 어떤 경우도요, 모든 것이 영을 위하여 사귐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영향을 우리가 지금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가 육이라 하더라도 우리가 영으로 사귀잖아요. 그럼 영의 영향이 들어오는 겁니다. 근데 그가 육인데 육의 영향을 주십니까? 그가 영으로 들어올까? 그 뭡니까? 여지가 전혀 없는 겁니다. 영으로 사귀게 돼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이 하나의 원칙을 가지고 사람들을 대합니다. 여러분과 제가 만나서 대할 때 제가 밖으로는 어떤지 몰라도요, 속으로 저는 하나의 생각이 있습니다. 영입니다. 왜냐하면요, 이것만 내가 영원히 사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요, 내가 이 땅의 생을 언젠가 딱 끝날 날이 옵니다. 바로 그 시간에 영으로 사느냐 안 사느냐, 이것에 대해서 우리의 삶이 결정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뭡니까? 내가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향해서 어떻게 한다 했습니까? 달려간다, 달려간다. 어디까지 이랬더니 그대로 행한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신앙생활에 가장 우리가 본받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저는 사도 바울입니다. 어디까지 이랬든지 그, 그러니까 믿음 생활은요, 중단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엘리야의 잠깐의 영적 방심은요, 아합을 회개시켰는데 회개시킬 기회를 놓쳤잖아요. 아합을. 아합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감삼육 개를 가뭄을 일으킬 때 가장 장본인이 아합인데, 이세벨인데, 물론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명을 죽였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이 아합의 죄를 묻고 회개시켜야 됩니다. 절호의 기회 아닙니까? <laughs> 근데 <clears throat> 엘리야가 갈멜산에 불이 떨어지고 난 다음에 엘리야가 아합에게 한 말이 있습니다. 올라가서 먹고 마시옵소서. 큰 비가 내릴 겁니다.
그 말 하면 안 됩니다. 아합이요, 회개하세요. 아합 왕이 지금 잘못해가지고 이 나라가 이렇게 되었습니다. 바알과 아세라 사백오십보다 더 중요한 인물이 아합이에요. 근데 엘리야가 불이 떨어지고 난 다음에요, 잠시 긴장을 놓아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 보니까 십구 장 일 절을 보니까요, 이세벨이 막 흥분해가지고 자기 선지자를 사백오십 명 죽였다니까 내가 반드시 너를 죽이겠다. 반드시. 반드시 너를 죽이겠다. 엘리야가 초라하게 도망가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육으로 살잖아요. 초라한 결과 옵니다. 우리는 모든 생각이요, 합리적으로 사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성경적으로 사는 거예요. 성경적으로. 저 참 이 엘리야란 사람은 삼 년 육 개월 비 오지 않게 하나님 말씀 따라 기도했고, 비를 가뭄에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불이 떨어지게 만들었지만요, 중간적으로 잠시 방심했습니다. 그것은 엘리야를 비참하게 만들었고 아합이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게 만들어버렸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우리가 보면요, 다 실수합니다. 그런데 제가 볼 때는요, 성경 안에서 실수하지 않고 끝까지 달려간 인물이 사도 바울입니다. 아무리 찾아봐도 사도 바울은요, 복음을 딱 접한 그날부터요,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달려간, 그대로 달려간. 지금 우리는요, 세상 따라 얼마나 기웃기웃거리는지 모릅니다. 사람 눈치 보면 기웃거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 묻지 않을까요? 나는 하나님이요, 저 공의로운 분이에요. 정확한 분이에요. 분명한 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이 사귐, 아버지와 그 아들과 더불어 우리의 사귀자, 사귀자는 거예요. 만 우리가 이것을 쓰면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뭐가 기쁩니까? 말씀으로 사귀는 게 기쁜 겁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사귀어야 됩니다. 오 절 한번 읽어볼까요? 오 절 시작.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네게 전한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거니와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여러분, 말씀으로 사귀면요, 그 말씀 안에 빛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결과입니까? 사귀면요, 회개합니다. 둘 가운데입니다. 그가 회개하지 않으면요, 내가 그 사람을 보고 아, 이거 이 사람이 잘못됐구나 하고 말씀으로 깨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회개가 일어납니다. 이, 이 말씀은 빛이거든요.
사귀면 반드시 그가 회개할 수 있도록 이끌어줘야 됩니다. 잘못됐다고. 여러분 잘못됐는데 입 닫고 있잖아요. 에스겔서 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 보면요, 하나님은 입 닫고 있는 자에게 책임 묻는다는 겁니다. 그 말씀이 에스겔서 삼 장 십팔 절에 이십일 절에 나옵니다. 반드시 너는 그의 잘못을 말해주라는 겁니다. 자녀라면 자녀가 잘못하도 말해줘야 됩니다. 왜? 우리는 빛 가운데 사귀잖아. 빛. 예수의 피가 그러면 깨끗하게 해서 그도 빛 가운데 들어오게 만들어야지요. 자, 팔 절에서 십 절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여러분, 진리가 있다면 자기 죄를 봅니다. 말씀으로 사귀기 때문에. 구 절 십 절 시작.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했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아멘. 하나님 말씀이 우리 안에 있다. 그게 하나님과 우리의 사귐이에요. 하나님과 우리의 사귐이 있다는 것은요, 내 안에 말씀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언제나 회개할게. 언제나, 언제나. 완벽하게 이 말씀으로 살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사람은 다 거짓되되 하나님은 참이실지어다. 그러니까 우리가요, 그 말씀 가지고 예수님과 사귐을 이루는 겁니다. 우리가 사귄다는 말은 뭔지 압니까? 회개하는 게 가장 중요한 사귐이에요. 사귐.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오늘도 여러분이 이 말씀으로 사귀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나 자신과 여러분 자신에게 말씀으로 사귀십시오. 여러분, 보이지 않게요, 내 그 사람과 속 사람은 계속 대화하는 겁니다. 그래서 속 사람이 그 사람과 타협해가지고 육을 따라 행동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사람의 행동을요, 속 사람이 그렇게 하면 안 돼! 깍 끌고 가거나, 여러분, 우리는 계속 사귀는 겁니다. 보이지 않게. 우리 안에 두 사람이 있습니다. 응? 그래서 오늘, 오늘 우리는요, 사람들 사귈 때도요, 육으로 사귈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여러분, 좀 지나칠지 몰라도요, 제가 차를 타고 가면요, 가능한 한 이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 와서 사귈까, 그부터 생각하는 거예요.
오늘도 목사님 한번 만나거든요. 왜냐? 말씀의 사귐이에요. 어제도 제가 주일이지만 내 말씀을 깨닫잖아요. 그러면 이 말씀과 더불어 가장 가까운 분에게요, 내가 오늘 이 말씀 깨달았는데 어떻게 생각합니까? 라고 어제도 물었습니다. 왜? 이 말씀의 사귐은요, 나 혼자만 갖고 있으면 안 됩니다. 서로 같이 공유해야 됩니다. 여러분, 귀한 깨달음을요 갖고 있다면 그것은요 서로가 나누는 것이 가장 아름다운 겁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살면서 좋은 것을 나누지 않습니까? 음식도 나누고 다 나누지만요, 가장 좋은 나눔은요 말씀의 사귐이에요. 여러분, 말씀으로 오늘도 사귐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오늘 이 본문 말씀이에요. 우리는 하나님과 그 아들, 하나님과 그의 아들 예수가 더불어 사귀는 이 사귐 속에서 성령은 개입하십니다.